우리의 짧은 인생, 우리는 어떻게 이 인생을 살아나가야 할까요? 우리 육신의 정욕 아니라 강함, 이것만을 바라보고 나가야 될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이 택하시고 부르신 우리들, 오늘 우리는 그 부름받은 이 부름이 헛되지 않도록 오늘 주여 우리로 하여금 영광스러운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가운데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거룩하심과 구원받음을 감사하며 기뻐하며 날마다 살아나가는 삶이 영광스러운 삶입니다. 주님 바라보면서 흔들리지 않고 방해하는 모든 세력을 이기며 승리하는 기도하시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